네, 잘 들리시죠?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자, 설 연휴 지금 대선 주자들도 아주 바쁘죠?
그렇습니다. 뭐, 설민심이 중요하다 이런 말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대선 주자들 바쁜데, 근데 제가 볼 때는요, 과거에 비해서는 영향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죠.
설민심이.
왜요?
이게 3천만이 대이동을 해서 온 가족들이 고향집에 둘러앉아서 정치인들의 품평을 하고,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그래, 이번엔 이 사람이다. 중지를 모아서 흩어진다. 이게 별로 현실적인 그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요.
예. 뭐, 세대 단절 효과도 있고, 또, 의 비율도 많이 떨어지요.
윤태곤 실장님, 전화 연결 상태가 고르지 못하네요.
예.
잠깐 끊어주시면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소리가 자 들렸다 안 들렸다 그러는데요. 자, 설 연휴 대선 주자들 바쁘다, 설 민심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 하고 있었는데 윤태곤 실장은 가족들이 고향집에 앉아서 정치인 품평해서 이번엔 누구다라고 결론을 내리기가 쉽지 않다. 이 세대 간 간극 같은 것들이 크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죄송스럽게도 전화 연결 상태가 고르지 못해서 지금 다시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연결됐네요. 윤태곤 실장님.
예, 윤태곤입니다.
예, 예. 자, 설 민심도 중요하다. 그런데 이번에는 세대 간극 등등 때문에 그렇지 못할 것 같다. 이 말씀 하고 계셨어요.
과거보다는 이제 덜 할 거라는 거죠. 물론 중요하지만.
예.
그래서 연휴가 지난다고 해서 지금보다 막 드라마틱하게 지지율이 올라가거나 떨어지는 사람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예.
하지만 한 사람은 설민심 영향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한 사람? 누구요?
예, 반기문 전 사무총장이요.
왜 그렇죠?
이분이 지금 이제 좀 하락 추세지 않습니까?
예.
설 연휴 동안에 이게 방어막을 치지를 못하면은, 떨어지는 걸 이제 막지를 못하면은, 연휴가 지나면은 이게 가속이 붙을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떨어지는 게. 예.
그래서 어제 개헌 이야기를 아주 구체적으로 꺼낸 거군요.
맞습니다. 개헌 이야기는 항상 했던 거지만은, 어제 저녁 그 SBS 8시 뉴스에 나와가지고, 경제민주화를 실현할 수 있고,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기준을 가진 분 중에서 총리가 돼 정권을 갖고 내정을 이끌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네.
그럼 이제 이원집정부제 개헌 이런 걸 여러 사람이 이야기했는데, 근데 거기 이제 규정을 한 게 두 사람이 또 김종인 전 대표, 그 김종인 전 대표하고 안철수 전 대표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경제민주화 하면 김종인 전 대표, 그리고 미래산업 하면 안철수 전 대표.
미래산업 하면은 안철수 전 대표요.
예.
그래서 이제 김종인 전 대표는 방송 직후에 이제 감을 좀 잡았구만 이렇게 화답했다고 해요.
하하, 예.
김 전 대표 스타일로 보면은 그 정도면은 되게 큰 칭찬이거든요.
안철수 전 대표는 뭐라고 반응했나요?
예, 했습니다.
뭐라고요?
많은 국민들이 반기문 총장은 정권 교체라기보다 정권 연장 쪽으로 판단하고 있다.
아하.
대선 전 개헌은 실현 불가능하다. 한번 잘라버린 거죠.
예.
안철수 전 대표야 반기문 전 총장에 대해서 완주도 못할 사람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종인 전 대표는 뭔가 함께 할 뜻이 있다는 걸 내비친 거고, 안철수 전 대표는 당신하고는 안 한다라고 딱 박대한 거군요.
네. 그렇죠. 예.
예.
거기다가 손학규, 박지원 두 분도 어제 둘이서 따로 만났어요.
네.
근데 이제 박지원 대표가 오늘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우리는, 여기서 우리라는 건 손학규, 박지원 두 사람이겠죠.
예.
반 총장 귀국 후 어제까지의 여러 발언으로 볼 때 함께 할 수 없고 경제민주화 운운은 일고의 가치도 없다고 밝혔다. 분명한 입장으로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반응이 아주 싸늘하네요.
그렇죠.
예.
이 이유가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반 전 총장이 별로 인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기도 없는 데다가 나는 대통령 할 테니까 나하고 손잡고 총리해라. 그럼 별로 매력적이겠냐는 거죠.
예.
그리고 총리 자리가 몇 자리도 아닌데 김종인, 안철수, 손학규 중에서 뭐 한 사람 총리 시키겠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이 내가 반기문하고 호흡을 맞출 수 있다.
예.
이거 가지고 경쟁을 하겠습니까?
하하, 예, 예.
나는 그럴 가능성 매우 낮다고 본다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떤 길이 남아있는 겁니까?
현실적으로 보면은 바른 쪽으로 점점 기울어질 것 같아요.
바른정당.
예. 그래서 이제 바른정당에서 후단협 이야기가
후단협이라면은 후보 단일화 협의회 뭐 이런 거죠?
과거에 이제 민주당 후보 인기가
옛날 민주당 그 2002년 대선 당시에 노무현 후보 인기 떨어지니까 후보 단일화 추진협의회 만들었던 거.
그렇죠.
예.
그 정몽준 의원하고 단일화 추진하는 세력.
예.
거기에 참여했던 분들이 뭐 지금까지도 비판을 받고 있는데, 근데 이 역설적인 게 그 후단협이 없었으면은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는 없었을 것이고, 그럼 노 대통령은 당선되기가 극히 어려웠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바른정당 내에 이런 후보 단일화 협의회를 만든다? 무슨 얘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런 식의 이야기도 있는 게 이제 다른 당에서는 경선에 나서자,
바른정당의 남경필, 유승민 두 사람 경선에 나설 거고요.
이제 누가 남경필, 유승민 두 사람이 경선에 나서잖아요.
예.
누가 나설지는 모르겠지만은 두 사람 알 겁니다.
어쨌든 바른정당 내에 후보 경선을 해가지고 거기에 누구 하나가 후보가 되고 그 후보하고 반기문 전 총장하고
전 사무총 그렇죠. 예. 이 사람이 반기문 전 총장하고 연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연대를 후보 단일화라는 식으로 부른다.
그렇죠. 그게 이제 바른당 판 후단협 시나리오인 겁니다.
예. 하하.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개헌을 매개로 난 누구랑 손잡아서 이원집정제 나는 그냥 외치만 하겠다라는 카드를 던졌는데 일단 오늘까지의 반응은 좀 싸늘하고 그러니까 바른정당하고 뭐 얘기가 결국은 깊어질 수밖에 없다.
예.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들어야 되겠어요.
그렇죠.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태곤 실장이었는데요. 아이고, 전화 연결 상태 고르지 못해서 여러분 듣기 좀 답답하셨죠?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조선일보 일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대선 전에 분권형 개헌이 필요하다면서 자신은 외교, 안보, 국방 등 외치를 책임지는 대통령을 하고 경제사회 등 내치를 담당할 총리는 자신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에게 맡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 전 총장이 어제 SBS와 인터뷰를 해서 이 같은 내용을 밝혔는데요. 반 전 총장은 특히 내치를 담당할 총리로 염두에 둔 사람이 있느냐는 질문에 지금 현재로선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경제 민주화를 실현할 수 있는 분, 미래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분이 총리가 돼서 전권을 갖고 내정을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발언이요. 조선일보 오늘 이 기사 제목이 반기문, 김종인, 안철수의 러브콜 이렇게 제목을 뽑았거든요. 다들 들으셨으면 아셨겠지만 경제민주화, 김종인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의 트레이드마크입니다. 그리고 미래산업을 이끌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반 전 총장이. 안철수 국민의당 의원이 과거 벤처 경력과 관련지어서 자신을 홍보할 때 주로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김종인과 안철수에게 반기문이 러브콜을 보냈다는 그런 해석을 조선일보가 오늘 하고 있는데요. 반 전 총장의 이 같은 발언은 김종인 전 대표를 중심으로 한 민주당 내 비문 세력 그리고 안철수 의원을 중심으로 한 국민의당의 사실상 연대를 제안한 것이라는 해석이 제기가 됐습니다. 반기문 전 총장은 지난 21일 비공개로 김종인 전 대표를 만난 이후에 이 같은 개헌과 비패권 연대 발언을 계속을 해왔습니다. 물론 김종인 전 대표는 반 전 총장과의 만남 자체를 여전히 부인을 하고 있지만 정치권에선 두 사람이 이미 정치적으로 의기투합한 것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다는 게 조선일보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간만에 노스트라다무스를 했더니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쏟아졌는데 그중에서 제가 오늘 한 작품만 소개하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이 내용을 떠나서 그 표현의 퀄리티가 대단히 높다. 본인이 직접 그림을 그리셔서 등장인물들을 그림을 그려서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반기문은 누구와 결합할 것인가. 지난주에 주제였는데 그 내용 이전에 잘 보셔야 될 거예요. 그림을 잘 보세요. 여기. 반기문 황교안 동맹이 시작됐는데 쭉 가다가 지지율 향상 효과가 욕만 먹게 됩니다. 욕만 먹게 됩니다. 계속. 이때 손학규 선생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국민의당으로 가게 됩니다. 딱히 지지율 상승은 욕만 먹게 됩니다. 결론이 항상 똑같아요. 앞으로 보시면. <laughs> 그런데 이때 추호 선생이 등장을 해요. 추호 선생. 추호 선생이 본인이 이제 촉매제 역할을 하시면서 빅텐트에 이 사람들을 다 한 번에 집어넣습니다. 워낙 처지는 나이들에서 딱히 상승 효과가 없어 욕만 먹게 됩니다. <laughs> 새누리 잔당도 오지만 상승 효과가 없어 욕만 먹게 됩니다. 제3지대가 나가게 되면서 이제 요즘은 빅텐트라는 얘기를 많이 써요. 빅텐트는 정당은 그대로 있고 각자 큰 차이가 없으니 다 뭉치자. 뭐 비슷한 얘기예요.
원래 그 말은 2012년도에 야권의 용어였죠.
그렇죠. 야권 단일화 할 때 당은 그대로 있대.
음,
응? 이제 연대를 하자. 그러면서 이제 텐트, 그게 이제 빅텐트다.
음.
그걸 썼는데 이번에는 이제 보수 진영에서 그걸 쓰는 거예요. 빅텐트라고 다시. 그래서 이제 빅텐트, 왜냐하면 당은 그대로 다 있으니까 제3지대하고는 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빅텐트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고, 어쨌든 거기에 쭉쭉 모인다, 이렇게. 이번에 전망이 맞건 안 맞건 그걸 풀어내는 방식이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반기문 전 총장과 안철수 전 대표가 서로 대통령이 하고 했다가 그 안철수 전 대표 이기지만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요. <laughs> 그 사이에 손학규 선생께서 여전히 존재감 없으시고, 그 안철수 전 대표가 108까지 문재인 이기는 방법이 있지만은 한 가지 업소가 없어집니다. 인기가 없어서 이렇게. <laughs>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서 욕만 먹게 됩니다. 그리고 황교안 대행도 새누리당의 이제 후보가 되고, 이때 다시 추호 선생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반기문 전 총장은 안철수 전 대표가 졌기 때문에 고향으로 돌아가서 추호 선생은 경제민주화를 외친다. 하지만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백텐트가 다 쳐지는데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 욕만 먹게 됩니다. <laughs> 그러자 새누리당과 바른당은 결국 다 합쳐가지고 다시 더 새누리가 됩니다. <laughs>
고르지 못하네요. 잠깐 끊어주시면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소리가 자 들렸다 안 들렸다 그러는데요. 자, 설 연휴 대선 주자들 바쁘다. 설 민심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 하고 있었는데 윤태곤 실장은 가족들이 고향집에 앉아서 정치인 품평에서 이번엔 누구다라고 결론을 내리기가 쉽지 않다. 이 세대 간 간극 같은 것들이 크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죄송스럽게도 전화 연결 상태가 고르지 못해서 지금 다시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연결됐네요. 윤태곤 실장님.
예, 윤태곤입니다.
예, 예. 자, 설 민심도 중요하다. 그런데 이번에는 세대 간극 등등 때문에 그렇지 못할 것 같다. 이 말씀 하고 계셨어요.
과거보다는 안녕하세요.
네, 잘 들리시죠?
예. 예.
예. 자, 설 연휴. 지금 대선 주자들도 아주 바쁘죠?
그렇습니다. 뭐, 설민심이 중요하다 이런 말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대선 주자들 바쁜데, 근데 제가 볼 때는요, 과거에 비해서는 영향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죠.
설민심이.
왜요?
이렇게 3천만이 대이동을 해서 온 가족들이 고향집에 둘러앉아서 정치인들의 품평을 하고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그래 이번엔 이 사람이다. 중지를 모아서 흩어진다. 이게 별로 현실적인 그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요.
예. 뭐 세대 단절 효과도 있고 또 의 비율도 많이 떨어지고요.
윤태곤 실장님, 전화 연결 상태가 표는 뭐라고 반응했나요?
예. 예, 했습니다.
뭐라고요?
많은 국민들이 반기문 총장은 정권 교체라기보다 정권 연장 쪽으로 판단하고 있다.
아하.
대선 전 개헌은 실현 불가능하다. 한번 잘라버린 거죠.
예.
안철수 전 대표야 반기문 전 총장에 대해서 완주도 못할 사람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종인 전 대표는 뭔가 함께 할 뜻이 있다는 걸 내비친 거고, 안철수 전 대표는 당신하고는 안 한다라고 딱 박대한 거군요.
네. 그렇죠. 예.
예.
거기다가 손학규, 박지원 두 분도 어제 둘이서 따로 만났어요.
네.
근데 이제 박지원 대표가 오늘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우리는, 여기서 우리라는 건 손학규, 박지원 두 사람이겠죠.
예.
반 총장 민주화를 실현할 수 있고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기준을 가진 분 중에서 총리가 돼 정권을 갖고 내정을 이끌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네.
그럼 이제 이원집정부제 개헌 이런 걸 여러 사람이 이야기했는데, 근데 거기 이제 규정을 한 게 두 사람이 또 김종인 전 대표, 그 김종인 전 대표하고 안철수 전 대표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경제민주화 하면 김종인 전 대표, 그리고 미래산업 하면 안철수 전 대표.
미래산업 하면은 안철수 전 대표요.
예.
그래서 이제 김종인 전 대표는 방송 직후에 이제 감을 좀 잡았구만 이렇게 화답했다고 해요.
하하, 예.
김 전 대표 스타일로 보면은 그 정도면은 되게 큰 칭찬이거든요.
안철수 전 대표.
이게 더 할 거라는 거죠. 물론 중요하지만은.
예.
그래서 연휴가 지난다고 해서 지금보다 막 드라마틱하게 지지율이 올라가거나 떨어지는 상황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예.
하지만 한 사람은 설민심 영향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한 사람? 누구요?
예, 반기문 전 사무총장이요.
왜 그렇죠?
이분이 지금 이제 좀 하락 추세지 않습니까?
예.
설 연휴 동안에 이게 방어막을 치지를 못하면은 떨어지는 걸 이제 막지를 못하면은 연휴가 지나면은 이게 가속이 붙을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떨어지는 게. 예.
그래서 어제 개헌 이야기를 아주 구체적으로 꺼낸 거군요.
맞습니다. 개헌 이야기는 항상 했던 거지만은 어제 저녁 그 SBS 8시 뉴스에 나와가지고 경제